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태초교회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태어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내사 하늘의 죽은 자 가운데서 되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성도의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사 장 예수가 거느리시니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아멘.
아멘.
예수가
아멘.
예수가
아멘.
예수가
아멘.
예언아, 가사 보세요. 예수가
아멘. 아멘.
이 세상이 변할 때에 지옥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있을 때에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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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이 항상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를 주시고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시고 입을 것을 주시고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히 또 생명력 넘치게 공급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에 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저희가 또 학교에 잘 학원에 적응할 수 있도록 지혜신, 총명이신, 재능이신 여호와의 성령께서 항상 함께 해주시고 어, 대표 목사님과 모든 서울대 연고대 그 학생들 함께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지금 예배하고 계신가요?
네?
어, 아니, 저 물을 아니 근데
그냥 나는 아니야, 물을 저기 두더라도 될 게 아니라서.
그냥 여기서 바로 받아요.
눌렀어? 눌렀어? 자, 역대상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마엘의 세계. 시작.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세계는 이러하니 그 맏아들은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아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르마라. 이스마엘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첫 그두라에 낳은 아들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그두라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아멘. 자, 성경은요, 따라봐요. 성경은 예수님이다.
성경은
너희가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영생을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연구하고 묵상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나에 대하여, 나 예수에 대하여
곧 나에 대하여 나 예수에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증거하는 것이로다.
성경이 뭐라고요? 너희가 영생을 구원받을 줄 생각을 하고 이 성경을 상고 연구하고 묵상하는데, 은혜야, 예은아, 이 성경이 곧 나 예수에 대해 증거한다. 어? 성경은 뭐다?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어요. 성경은 곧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성경 전체가 예수님을 계시, 아포칼립시스, 열어서 열어서 우리한테 계속 열어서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다고요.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예수예요. 그런데 오늘 족보를 보니까 어제는 지난 시간에는 아담에서 아브라함까지, 아담에서 아브라함까지, 이건 예수님의 족보죠. 근데 오늘 보니까 이스마엘 세계가 있어요. 이스마엘 세계. 이스마엘 누구예요? 택자가 아니에요. 내가 어저께 수련회 할 때 비가 막 오다가 강동 온누리교회 초등부가 물놀이 하려고, 그죠? 막 준비를 하는데 비가 춘천에서 오는데 비가 막 오는 거야. 온도를 보니까 이십 도, 뭐 이십일 도 그래. 너무 추워. 애들이 물놀이 하기야. 그런데 물놀이 할 시간이 두 시죠? 응? 두 시였죠? 두 시인데 갑자기 춘천에서 해가 쫙 나더라고. 그래서 물놀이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막 해가 먹구름이 가시면서 무슨 얘기냐. 내가 하나님 고백을 했어. 진짜 하나님의 백성은 있다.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예배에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수련의 물놀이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 초등부가 물놀이를 하려고 그러니까 그렇게 비가 막 수백 미리 전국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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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비가 많이 왔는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초등부가 물놀이를 하려고 그러니까 예은아, 해가 짱 나가지고 아이들이 그냥 좋다고 좋다고 그냥 물놀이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 진짜 택자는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있고, 여기 아브라함, 아담에서 아브라함까지 택한 백성은 있고요. 오늘 본문에 읽었죠? 이스마엘의 세계. 잘 보세요. 아브라함이 할아버지인데 아들을 못 낳아요. 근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아들 준다고 약속을 했는데 백 세가 될 때까지, 구십구 세가 될 때까지 아들을 안 주시는 거야. 그러니까 일 년만 참으면 되는데, 응? 사라 할머니가 믿음이 없어서 자기 몸종 하갈을 자기 남편한테 보내서, 야, 내가 주인인데 말이야, 내가 아들을 못 낳잖아. 네가 내 남편 아브라함, 내 남편 들어가서, 응? 동침해가지고 아들 한 명 낳아줘. 그게 누구예요? 이스마엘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이 아니야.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은 이스마엘 다음에 이삭이 태어나. 진짜 백, 아브라함 백 세 때 하나님이 아들을 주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춘천에서 해가 방금 떠가지고 오는 걸 보면서 진짜 성령께서 깊은 은혜를 주셨어. 진짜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특별한 은혜가 있다. 칼빈의 오 대 교리 중에서 제한 속죄가 맞습니다. 자기 백성을 향한 십자가의 죽으심이 정말 아담부터 아브라함 안에 있는 택자들을 위한 십자가의 구속이고, 여기 이스마엘 세계는 여기는 그냥 깜깜해. 그냥 마귀야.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 하마스 뭐 주변에 지금 누구냐, 누구지? 미사일 주고받던?
이란.
이란. 어. 그 사람들 보니까 지금 우리 같은 이십일 세기에서 살아가는데 너무너무 가난한 거야. 그냥 미사일 이백 발 쏠 그건 있는데 그게 다야. 없어. 없어. 그냥 이란에 뭐 국방부 장관, 무슨 장관, 무슨 장관, 무슨 장관, 미국에, 미국에서 위성으로 어, 통신을 다 듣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사람만 골라서 테러를 다 죽였어. 그냥. 핵무기 만들어, 불법으로 만들어가지고 세계에, 어? 나라를 위협하니까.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너무너무 가난해. 봐봐. 그래 안 그래요? 요 이스마엘의 세계는 완전 어둠이더라. 지금도 어둠이더라. 구원이 없는 어둠이더라. 또 그 생각도 했다. 우리가 세계 선교를 나가야 되는데 흑인이 많잖아. 어? 은혜야. 노아의 세 아들 중에 한 사람이 노아가 술 먹고 빨개 벗고 침대에 누웠는데 두 아들은 가가지고 덮어줬잖아. 한 아들은 어? 아버지 비웃고 낄낄대고 막 그랬잖아. 비웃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아버지가 뭐 들었나 봐, 그걸 또. 응?
내가 얼마 전에 은총이 사건 통해서 내가 한번 뒤집어졌는데 그 노아의 마음을, 아버지 마음을 알겠더라. 자식이 아버지를 비웃으면 어떻게 돼? 그건 저주야 진짜. 노아가 저주해가지고 흑인이 지금까지도 다른 이유가 없어. 딱 그 노아의 그 삼형제 중에서 아버지 벌거벗은 모습을 보고, 그래 안 그래요? 응? 비웃어가지고 지금까지 흑인들은 깨끗한 물 하나 한 모금 못 먹고 사는 거야. 맨날 에이즈에 다, 어? 에이즈에 걸려가지고 또 어린 아이들은 막 노동에 팔려가가지고 갖은 기근과 질병에 허덕이고 있어. 막 너무 고통스러워. 근데 가만히 생각해 말씀을 해가 나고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 특별한 은혜를 보면서 생각을 하면서 성령께서 순간적으로 많은 걸 깨닫게 해주셨어. 정말 하나님의 자녀들한테는 정말 예수님 자기 몸을 찢어서 생명도 주시지만 정말 삶 가운데 생명과 풍성이라고 하는 양날의 검을 가지고 정말 자기 백성을 책임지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예수가 거느리시는 찬양했잖아. 진짜 예수님이 이게 거느리고 다니시는 거고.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스마엘의 세계는 없어. 그런 은혜가 없어. 하나님이 주시는 공급하시는 생명과 풍성함의 구원의 은혜가 없어. 순간적으로 깨달았지만 너무 감사한 거야. 이렇게 많은 사람 중에 나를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해 주시고, 그래서 내가 머리가 너무 아파서 내가 기도와 손으로 기도를 하면서 내가 나한테 기도를 했어. 이래야 괜찮아. 예수님이 해결해 주실 거야.
아멘.
만물의 때가 있어. 헤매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딱 작정된 때가 있어. 이래야 괜찮아. 너무 머리 아프니까, 신경 써서 머리 아프니까 내가 나한테 위로하는 거야. 괜찮아. 머리 아프지 마. 괜찮아. 내가 원치 않지만 은근히 염려와 근심과 스트레스가 막 오니까 이래야 괜찮아. 괜찮아. 하나님이, 예수님이 도와주실 거야.
아멘.
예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야. 하나님의 시간에 반드시 해결해 주니까 괜찮아.
아멘.
너무 염려하고 걱정하지 마. 머리 아파하지 마. 이게 마귀 역사면 나갈 텐데 마귀 역사가 아니더라. 내가 원하지 않는 내 안에 있는 염려와 불안과 공포와 근심들이 만들어낸 응? 이 두통이더라. 근데 어머니가 딱 기도해 주니까 금방 날아갔거든.
네, 또, 또 집어넣고. 근데 예은이가 만져주니까 너무 시원해. 다 꼭 내가 느끼기에 손은 시원한데, 아, 예은이가 기도해 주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줬으면 그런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딸이 만지니까 너무 시원하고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오늘 본문은요, 아담과 아브라함까지는 하나님의 택한 자녀는 생명과 풍성과 구원으로 베풀어 주시지만 이스마엘의 세계는 그런 생명과 풍성함과 구원이 있다 없다?
아멘. 없다.
아예 없어요. 아예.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우리 감사해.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괜찮습니다. 오늘 조금 힘들어도, 오늘 조금 염려와 근심이 내가 원하지 않지만 이렇게 내 마음이 고통스럽고 육체가 머리가 아플 때가 있지만 하나님 괜찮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왜? 예수가 거느리시니.
아멘.
이게 뭐지?
즐거워.
즐겁고 평안하구나.
아멘.
주야로
주야로 자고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주 날 항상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봐봐, 가사 봐봐.
아멘.
하나님이 할머니한테 주신 말씀도 똑같, 아빠가 지금 말씀 또 간증한 다 세 주제가 똑같잖아. 응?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돌보시고 우리를 거느려. 봐봐요. 거느리는 게 뭐야? 하나님의 생명과 풍성과 구원의 은혜로 하나님의 생명싸개 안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그지?
아멘.
지켜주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거느리신다.
아멘. 아멘.
이렇게 함께 동행해 주시는 거야.
아멘. 아멘.
감사해, 안 감사해?
아멘.
그래서 내가 이런 은혜를 받은 배경에서 사모님한테 한마디를 하는 거야.
감사.
우리 삶의 문제는 문제가 아닙니다. 내 입에서 문제라는 단어는 나는 말하지 않습니다. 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문제처럼 보이는 모든 사람과 상황이 있지만 그 문제는 문제가 아니에요. 왜? 예수님이 해결해 줄 거기 때문에.
아멘.
그것이 돈이든 건강이든 물, 응?
아멘.
뭐 인간관계든 세상에 일어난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는 문제가 하나님이 예수님의 도우심으로 반전 바꿔주셔.
아멘.
해결해 주셔.
아멘.
그리고 그때를 우리 믿음을 잡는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너무 자녀 삼아주신 은혜 감사드리고 항상 하나님의 생명과 항상 하나님의 풍성과 항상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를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길러주시고 항상 동행해주시고 우리가 거느를 거늘 거 거느리시네.
거느리시네.
<laughs> 말이 좀 어렵지만 항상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너무너무 범사에 감사합니다. 또 수련회가 시작합니다. 모든 예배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마데테스 부활의 목격자 증인 삼아주시고 세계 선교의 주역 기둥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